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주 지역 창업 희망 1순위로 손꼽히는 충무공동 먹자골목 2층에 위치한 대형 식당 양도양수 매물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현재 성업 중인 매장으로 점심 저녁 시간대에는 LH 본사 및 인근 공기업 그리고 혁신도시 내 거주민들의 꾸준한 방문으로 항상 활기 넘치는 상권입니다. 매장은 상거리 코너의 2층에 위치해 있으며 전면과 측면 모두 시야 확보가 뛰어난 구조로 되어 있어 가시성과 노출도가 매우 탁월합니다. 이는 외부 고객 유입에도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운영 중인 브랜드는 표준화된 시스템과 개량화된 레시피가 잘 갖추어진 프랜차이즈 한식당으로 초보 창업자분들도 무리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또한 요식업 경력이 있으신 분들께는 더욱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약간의 메뉴 구성 변경이나 인테리어의 포인트만 더하셔도 초기 창업 대비 1억 원 이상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효율적인 매장입니다. 지금처럼 창업 비용과 리스크가 부담되는 시기에 이미 검증된 상권과 시설을 갖춘 매장을 인수하신다면 훨씬 안정적인 창업이 가능하실 것입니다. 검증된 상권, 시세 대비 저렴한 월세. 창업을 고려 중이신 분들께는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빠르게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하시고 궁금하신 점은 전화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